귀신 들린 아들을 둔 그 아버지의 그 간절한 마음을 생각해 봅니다. 그리고 그 아버지는 그 아들을 데리고 예수님이 계신 공동체로 찾아옵니다. 그 아버지에게는 방법을 찾는 마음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곳에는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그 아버지는 제자들에게서 방법을 찾습니다. 그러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 그때 주님이 그 공동체로 찾아오십니다. 그 아버지의 믿음을 새롭게 세우시고 그리고 그 아들을 고치십니다. 오늘 이 밤도 그 밤이 될 것입니다. 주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이 나라 이 민족을 세울 것입니다. 주님이 계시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. 이 밤도 주님을 여러분의 가정으로 모셔드리십시오. 이 밤도 주님이 여러분 인생의 주인이심을 고백하십시오. 주님께서 말씀하실 것입니다.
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. 아멘. 아브라함은 지름길을 찾지 않았습니다. 그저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나아갔습니다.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터를 바라보며 그는 나아갔습니다. 오늘의 막막한 순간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었음을 보게 될 것입니다. 방황하는 인생이 아니라 믿음으로 나아가는 인생이 되기 원합니다. 이 밤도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는 밤 되게 하시고 내일 아침 눈을 뜰 때 다시금 소망 가운데 눈을 뜨게 하옵소서. 이 밤도 우리를 향한 멋진 계획을 준비하시며 함께 걸어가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